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에너지 이야기, 가스둥이의 가스토리입니다. 여러분, 국민의 알 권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 우리 국민이 정치 사회적 현실에 대한 정보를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는데요. 한국가스기술공사를 비롯한 공공기관은 국민과 더 나은 내일을 위해 투명한 정보공개에 앞장서고 있답니다. 오늘은 가스둥이와 함께 정보공개제도가 어떤 제도인지 알아볼까요? 정보공개제도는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같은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정보를 국민에게 공개하는 제도랍니다. 국민이 별도로 청구하지 않아도 기관이 먼저 공개하는 건 사전정보공표라고 부르는데요. 대규모 예산 사업이나 행정감시 관련 정보가 여기에 해당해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정기적으로 공개된답니다. 물론 국민이 직접 원하는 정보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 이걸 정보공개 청구제도라고 하는데요. 청구가 들어오면 공공기관은 십 일 이내에 공개 여부를 결정하고 제삼자 관련 정보라면 그 사람에게 미리 알려 의견을 반영하기도 하죠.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 제도를 운영하면서 국민의 알 권리와 국정운영의 투명성을 높여왔어요. 정보공개제도는 국민 모두의 자산인 공공기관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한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해요. 국민은 정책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기관의 행보에 신뢰를 가지게 되죠. 또 공개된 정보가 많아질수록 부정부패를 미리 막고 더 투명한 행정이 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제도를 활용할까요? 학생과 연구자들은 리포트 논문의 참고 자료로, 시민단체는 행정이 잘 운영되는지 감시 제안하는 자료로, 기업과 창업가는 정책 동향과 사업 기회 분석에, 언론사는 취재와 보도용 자료로 쓸 수 있어요. 한마디로 정보공개제도는 국민이 사회 곳곳에서 참여자가 될 수 있게 하는 장치랍니다. 한국가스기술공사는 어떨까요? 한국가스기술공사는 홈페이지 정보공개 메뉴에서 정책, 예산, 사업정보 등 필요한 내용을 언제든 누구나 열람할 수 있도록 공개하고 있어요. 혹시 공개되지 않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국가정보공개 포털이나 한국가스기술공사 홈페이지에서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아주 간단하게 요청할 수 있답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가 에너지 안보를 책임지는 한국가스기술공사. 앞으로도 투명하고 정직한 경영으로 국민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